어려운 상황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만 의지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기도하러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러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아버지께 다 아뢰라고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주님 앞에 발 앞에 무릎 꿇고 겸손히 나아가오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작은 응답에 우리가 만족하지 아니하고 더 큰 응답을 기대하며 끝까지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금 되었다고 조금 상황이 나아졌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큰 산을 옮겨 저기로 옮기고 바다로 옮기게 하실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 가운데에 그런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놀랍고 크신 응답으로서 또한 우리에게 기도의 놀라운 은혜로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또한 기도하다가 결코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응답받을 때까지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이 낙심이 됩니다. 언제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려나, 언제쯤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려나 생각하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임재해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위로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 우리의 때가 아니고 하나님의 가장 정확하고 가장 좋을 때에 임하실 것을 믿음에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시고 끝까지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을 훨씬 뛰어넘어 일하신 하나님을 굳게 믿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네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이 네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오늘 주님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렇게 다시 살리심을 얻은 이 아들처럼 이 엘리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던 것처럼 주님, 모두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모두 역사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 이 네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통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여 삼창 외치고 주님 앞에 힘차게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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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이미 끝났다고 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절벽의 끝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며 내 앞에 있는 그 작은 산맥이 나를 무너뜨리며 내가 더 이상 가지 못할 곳이라고 얘기하며 모든 상황이 끝났다고 하면서 모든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뜻대로가 아닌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속겠다고 나아가는 가운데 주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주는 크고 놀라우신 주님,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을 위해서 오늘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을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그들이 낙심의 상황에서도 원망과 불평과 절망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그들이 나아가고 주님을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은 비웃음거리며 사람들은 조롱하며 세상 사람들이 끝났다고 얘기할지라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유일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만군의 여호와신 아니십니까? 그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그 만군의 역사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